우와, 아침 식사 후에 여유라니 참 만족스러운 삶이야. 아니지, 오늘 뭔가 중요한 일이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오늘은 우리가 메로피드 요새를 떠나는 날이잖아. 얼른 수속 밟으러 가자. 약속도 잡아놨다고.
자, 여기에 사인하면 즉시 효력이 발생해서 공식적인 통로로 메로피드 요새를 벗어날 수 있어.
물 밖으로 못 나간 지 너무 오래야. 우리 빨리. 으아!
뭐지? 무슨 일이야? 고마워, 난 괜찮아. 그보다 조금 전에 진동은 대체...
공작한테 물어보러 가자. 공작!
야, 반가운 얼굴들이네. 무슨 일이야?
방금 일어난 지진 말인데 어떻게 된 거야?
해저에서 일어난 진동이 아니야. 오히려 물 위지. 수년간 요새를 관리해온 만큼 물 위와 아래는 제법 정확하게 구분할 수 있어. 그 느비예트 씨의 봉인이 쉽게 풀릴 리도 없고.
메로피드 요새는 무사해?
지난번 일을 떠올려봐. 만약 문제가 생겼다면 벌써 다들 혼란에 빠져 있었겠지.
그렇구나. 그럼 무리 사람들에게 상황을 물어봐야겠네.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알아?
오늘? 아마 이번 달에 파이프 청소일이었던가?
그거 아니거든.
그래, 수속은 마쳤어?
물론이지.
어라? 너희구나. 이제 가려는 거야?
응, 오늘이 요새에서의 마지막 날이야. 그런데 뭐랄까, 최근엔 갇혀있다는 느낌을 못 받았다고 해야 하나? 분위기가 정말 좋았어. 히히, 난 메로피드 요새가 제법 괜찮았어.
그럼 꼭 자주 놀러와. 너희가 많이 보고 싶을 거야.
사인했으면 그만 올라가 봐. 교도관들이 데려다 줄 거야.
직접 바래다 주지 않을 거야?
그렇게 말할 줄 알았지. 좋아, 같이 가자.
우와, 가준다니까 좋긴 한데. 헤이, 역시 됐어. 너도 바쁜 일 있는 거지? 방금은 그냥 농담한 거야.
이젠 제법 남을 배려할 줄 아네?
물 아래에 오래 있어서 유대감이 약해진 거려나. 그럼 내가 입구까지 같이 가줄게.
맞아! 다시 올 거니까 걱정 말라고. 난 여기 식당이 좋거든. 요리사 씨 솜씨가 제법이란 말이야.
가능하면 다음엔 죄인의 신분으로 오지 말라고.
히히, 알겠어. 이로써 메로피드 요새에서의 일도 마무리됐네. 근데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어야 하고 우린 느비에트에게 부탁을 받고 온 거니까. 다음은 느비에트에게 보고하러 가야겠지? 좋아! 다음 목적지는 멜모니아 궁이다!
느비에트님을 뵈러 가려고? <laughs> 그럼 나랑 공장님의 안부 좀 전해줘.
수간호 사건만 전해주면 돼.
그건 예의가 아니라고요.
그것도 그렇네. 최근 멜모니아 궁이 엄청 바쁘다던데. 부디 최고 심판관님이 몰려드는 업무에 쓰러지지 않길 바랄게.
우와, 오늘따라 멜모니아 궁이 떠들썩하네.
멈추세요! 두 분이었군요. 죄송해요. 느비에트님께서 여러분은 언제든지 환영한다고 하셨어요.
실례합니다. 잠깐 이 보고서 좀 봐주실 수 있을까요?
금방 갈게요. 죄송해요. 급한 일이 있어서 느비에트님께는 모셔다 드릴 수 없을 것 같아요.
다들 바빠 보이네. 요즘 무슨 일이 있나? 느비에트!
어서 오십시오. 이런 시간에 만나 뵙게 되어 기쁘군요. 다만 급하게 처리해야 할 일이 있어서 잠시 기다리셔야 할 것 같습니다. 편하게 앉아 계세요. 마실 게 필요하시면 밖에 있는 멜리진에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걱정 마. 우리 밥 먹고 왔어.
그렇습니까? 잘하셨군요.
우리 저쪽에서 쉬면서 기다리자.
다 됐습니다.
일은 끝난 거야?
예, 오래 기다리시게 해서 죄송합니다. 오늘이 메로피드 요새에서의 형기가 끝나는 날인가 보군요. 수속은 끝내신 겁니까?
응, 나오자마자 널 찾아온 거야.
거대한 고래라.
넌 그게 뭔지 알아?
여러분의 묘사에 따르면 그곳은 평범한 물속이 아닌 원시 모태 바닷속 같군요. 부피면에서나 형태면에서나 그건 티바트의 평범한 수중 환경에서 나올 만한 고래가 아닙니다. 그러니 타르탈리아는 아마 지금 원시 모태 바다에 둘러싸여 있을 겁니다.
둘러싸여 있다는 건 원시 모태 바닷속에 있다는 말이야? 거기가 막 드나들 수 있는 곳이라고?
원시 모태 바닷속 말입니까? 불가능하진 않습니다만 보통은 못합니다. 저도 그가 어떻게 바닷속으로 들어간 건지 모르겠군요. 말씀하세요.
맞아! 나도 느꼈어! 공작한테 물어봤는데 물 아래가 아니라 위에서 일어난 진동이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너라면 뭔가 알고 있지 않을까 싶었지.
안 그래도 관련 보고를 조금 전에 받아 한창 처리하던 참이었습니다. 진동은 푸아송 마을 일대에서 일어난 것입니다. 진동이 있은 후 마을 주변 수면이 급격히 상승했다는군요.
수면이 상승했다고? 그럼 거기 주민들은?
다행히 일시적인 현상이었고 지금은 거의 회복된 상태입니다만 안 좋은 예감이 드는군요. 만약 해수면의 변화와 원시 모태바다의 물 누출건이 연관됐다면 푸아송 마을에 닥친 재앙은 쉽게 볼 일이 아닙니다.
푸아송 마을엔 나비아가 살고 있지? 우리 괜찮은지 가서 살펴보자.
저도 당장 현장에 가고 싶지만 지금은 자리를 비울 수 없습니다. 상황이 더욱 심각해지기 전에 주변 다른 해안을 위한 방지책을 세워야 하니까요. 저도 일을 마치면 여러분과 합류할 테니 먼저 가서 상황 확인을 부탁드립니다.
늦지 않게 빨리 출발하자.
부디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이럴 수가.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나비아도 여기 있겠지? 빨리 찾아서 상황을... 아니, 일단 나비아 상황부터 확인해보자. 여기까지 오는 내내 아무도 없었어. 나 너무 무서워.
아, 대체 어떻게 살라는 거야?
저쪽 지붕에 사람이 있어!
앉은 채로 가만히 계세요. 금방 구해드릴 테니까 균형을 유지하세요.
아, 알겠으니까 제발 빨리 구해주세요.
이 나이에 나더러 어떻게 혼자 살아가라는 거니? <laughs> 대지를.
많이 괴로워 보여. 어떡해?
내 다리, 내 다리가. 이럴 줄 알았으면 가만히 있는 건데. 너무 아파.
곧 지원이 오니까 조금만 버티세요. 일단 제 손부터 잡아보시겠어요?
아, 저기 있다! 나비야가 저기 있어! 나비야! 나비야! 너 괜찮아?
너희 왔구나.
푸아송 마을에 문제가 생겼다고 해서 바로 와봤어.
보다시피 해수면이 급격히 상승하는 바람에 많이 곤란해졌어.
보스! 남동쪽 건물 근처에서 다친 주민을 발견하고 안전구역으로 옮겼는데 상처 치료제가 부족합니다.
부상 정도는?
넘어져서 다리뼈가 부러진 모양입니다. 고소공포증이 있는 사람인데 수위가 높아지니까 무작정 지붕 위로 올라갔다가 물이 빠지니까 겁에 질려서 그만.
뛰어내렸구나. 일조 대장에게 부상자를 병원에 데려가라고 전해. 어디로 가야 하는지 알 거야.
네, 그럼 1조 대장이 맡고 있던 구조 업무는 제가 이어받겠습니다.
응, 부탁할게. 미안, 방금 어디까지 말했지?
푸아송 마을이...
아, 그래. 푸아송 마을의 현황을 설명해줄게. 사건이 일어나기 조금 전에 갑자기 굉음이 들렸어. 처음엔 다들 수로 안에서 뭔가가 폭발한 줄 알았지. 그런데 머지않아 물이 사방에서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어. 어렴풋이 원시모태 바다의 색을 띤 이상한 물이었지만 일부 사람은 심각성을 인지하지 못하고 그저 평범하게 물이 샌 거라 생각했어. 길가에 있던 사람들도 물을 디디고 있던 사람들도 미처 피할 새도 없이 사라져버렸어. 용해되어 버린 거야. 상황을 깨달은 사람들이 최대한 높은 곳을 향해 도망치기 시작했어. 그 혼란스러운 과정에서 누군가는 발에 밟혀 다쳤고 또 누군가는 높은 곳에서 떨어졌지.
가시장미회가 빠르게 구조 활동을 시작했지만 결국 사망자가 나왔어. 그나마 물이 금방 빠져서 혼란이 오래가지 않았단 게 다행이었지. 이번에 불어난 물엔 원시모태 바다의 물이 섞여 있어서 푸아송 마을 아래쪽에 고여있는 물은 여전히 위험해. 그래서 만일을 위해 그곳 사람들은 피신시켰어. 같은 일이 다시 일어나지 않으리란 법은 없어서 우린 최대한 주민들을 대피시키고 있어. 인원을 확인 중인데 곧 결과가 나올 거야.
무서워. 언제 일어날지 모르는 이런 게 가장 무섭다고. <laughs>
맞아. 나도 방금 일어난 일이 그저 꿈이었으면 좋겠어.
나비야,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있을까?
이런 위기 상황에 나서줘서 고마워. 뭐라고 보답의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네.
그런 말 하지 마. 우린 친구잖아. 친구끼리 이 정도는 당연한 거야.
보스! 이쪽에 좀 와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바로 갈게. 미안, 나 좀 다녀올게.
가버렸네. 상황이 상황이니만큼 바쁠만도 하지.
기본적인 확인과 구조는 거의 끝났어. 좀 전에 지원군도 왔으니까 드디어 내 볼일을 볼 수 있겠네. 그렇다고 안심해선 안 되니까 가시장미회의 모두에게 지원군들과 함께하라고 할 거야. 여행자 페이몬, 나랑 같이 아버지 무덤에 가줄래?
어? 지금?
고마워. 사람이 거의 없네.
시간대도 그렇고 마을 상황도 그러니까 지금 성묘를 하러 올 사람은 없겠지.
그러게, 살아있는 사람도 기진맥진한 상황에 떠난 사람에게 무슨 말을 건네야 할지 알기 어려울 거야.
저기, 나비야.
하,
나비야, 갑자기 왜 그래?
미안해. 나 도저히. 마르시아도 실버도 이제 돌아올 수 없어. 아버지, 전 이제 어떡하죠?
뭐? 그럴 수가...
구조 계획은 모두가 동의했다곤 해도 처음 말을 꺼낸 건 나였어. 둘은 피신하는 주민들을 돕다가 너무 늦어지는 바람에 원시 못해 바닷물에 빠져버렸어.
우리가 뭘 어떻게 해줘야 하지?
오래 함께한 만큼 마르시악도 실버도 두려워하지 않았을 거란 걸 알아. 하지만 아버지는 유해를 찾아서 장례라도 치러드렸는데 마르시악과 실버는 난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어.
비온 뒤엔 모든 게 다 깨끗해 보이죠. 그게 무덤이라도요. 칼라스님의 무덤 앞인데 어째 와인 생각이 다 나네요.
이해합니다. 이곳은 경치도 나쁘지 않으니까요.
그러게 말이야. 아버지를 보러 올 때 이것저것 챙겨와서 피크닉이라도 할까? 설마 화내시진 않겠지?
어르신께서 아가씨께 화내실 일은 없으니 안심하세요. 그러고 보니 무덤은 사자의 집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누구든 언젠간 이곳에 와야만 하죠.
미리 땅이라도 사두시려는 건 아니겠죠?
<laughs> 그럴 필요가 있나? 그저 나중에 죽으면 어르신 옆에 묻어주시길 바랄 뿐이지.
에이, 무슨 소리야.
농담이 아닙니다. 그래야 아가씨께서 어르신을 보러 오실 때마다 겸사겸사 저도 만나주실 테니까요.
나쁘지 않네요. 그럼 저도 어르신 옆에 한 자리 부탁드립니다.
아가씨를 제외하면 우리가 어르신의 오른팔과 왼팔쯤 되겠군.
동의합니다.
<laughs> 갑자기 그런 말을 왜 해? 정말이지. 알았어. 기억해둘게. 하지만 겸사겸사란 말은 틀렸어. 너희는 보스인 내가 직접 걸음을 할 만큼 중요한 사람들이야.
분명 약속했는데 지키지 못하게 되어버렸어.
미안해. 우스운 꼴을 보여버렸네. 평소엔 잘 안 우는데.
나 뭐라고 위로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네 기분은 알 것 같아.
난 줄곧 내 손으로 목표를 이뤄온 거라 생각했어. 하지만 돌이켜보면 많은 일이 누군가의 도움이 있었기에 해낼 수 있었던 거야. 마르시악과 실버는 내게 큰 도움을 줬는데 난 이럴 때 아무런 도움이 못 되는구나. 정말 미안해.
여기 머물고 싶은 만큼 머물러도 돼. 우리가 옆에 있어줄게.
고마워. 지금의 나에겐 그 정도면 충분해. 참, 이거 너희에게 줄게. 푸아송 마을의 사망자 명단이야.
오본느, 칸, 보네트, 지베르니, 프랭킨, 코리나, 데지레, 주행빌, 졸리엔느, 에손, 그리고 마르시아과 실버. 다행이라고 할 순 없지만 그래도.
무슨 생각하는지 알아. 사망자가 많은 편은 아니지. 하지만 그 대가로 우린 마르시악과 실버를 잃었어. 결과적으론 잘된 일이겠지만.
맞아. 그 두 사람이 다른 생명을 구한 건 사실이지만 생명은 맞바꿀 수 없는 거야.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지 마. 마르시악도 실버도 누군가를 구하기 위해 대가를 치른 게 아니라 영웅이 된 거야.
고마워, 페이몬. 그래, 네 말이 맞아. 꼭 기억해둘게.
아, 도움이 된 거야?
못 본 새에 말솜씨가 제법 늘었군.
아를레키노? 네가 여긴 무슨 일이야?
어서 오세요. 일은 잘 되어가고 있나요?
네, 제 부하들이 나비아 씨의 요청대로 임무를 수행 중입니다. 푸아송 마을의 주민들을 모두 구했고 지금은 고지대를 향해 이동 중이죠. 물자는 모두 준비해뒀으니 걱정하지 마시길.
감사합니다.
잠깐, 서로 아는 사이야?
안지는 얼마 안 됐어. 그렇죠, 나비아 씨?
평범한 상황이었다면 우연한 만남이라고 했으려나. 하지만 이 상황엔 어울리지 않는 것 같네. 나도 우인단의 집행관 아를레키노 씨가 먼저 찾아올 거란 생각은 못했거든.
아를레키노 씨 덕분에 가시장미회는 우인단이라는 강력한 지원을 받을 수 있었어. 그 덕에 구조와 철수 작업을 일찍 끝낼 수 있었던 거야.
이런 교류는 서로의 발전에 꼭 필요한 요소지요. 피차 폰타인에서 활동하는 입장이니까요. 다만 나비아 씨는 본인이 말하시는 것보다 훨씬 현명하신 것 같습니다. 무슨 의미인진 알고 계시겠죠?
협력 전에 상대를 탐색하는 건 불가피한 일이죠. 양해 부탁드릴게요. 우인단과 손잡는 게 처음인 만큼 서로를 파악하는 건 무엇보다 중요하니까요. 제 부하가 그러더군요. 곳곳에서 우인단 병사들이 번갈아가며 해수면의 수치를 기록하고 있고 대량의 구호 물자까지 준비해뒀다고요. 솔직히 놀랐습니다.
상황을 직접 확인한 분 앞에서 허풍 떨 생각은 없습니다만 사실이 그렇죠. 힘 있는 조직은 좋은 일을 할 때도 나쁜 일을 할 때도 그 행동력에 변함이 없습니다. 전에 이쪽의 여행자에게도 말했었죠. 전 예언을 알고 있고 다가올 재앙을 막으려 하고 있다고. 가시장미회를 돕는 건 우인단의 첫걸음일 뿐이니 부담 가지실 필요 없습니다. 오히려 나중에 제가 나비아 씨에게 도움을 받을 수 있을지도 모르니까요.
당신이 없었다면 사망자는 훨씬 더 많았겠죠. 감사합니다. 이 은혜는 잊지 않을게요.
마르시악 씨와 실버 씨의 일은 유감입니다. 제가 조금만 더 빨리 왔더라면 막을 수 있었을지도 모르죠.
그런 말 마세요. 아를레키노 씨와 당신의 부하들은 최선을 다했어요. 페이몬의 말처럼 마르시악과 실버는 누군가를 위해 희생된 게 아니에요. 그들은 대가를 치른 게 아닌 그저 스스로 영웅이 된 것뿐이에요. 예전엔 이런 식의 표현을 싫어했어요. 아픔을 줄이려고 일부러 그러는 것 같아서요. 그런데 막상 진짜 이 순간이 되니까 이 단어만큼 어울리는 것도 없네요.
네. 너무 상심하지 않길 바랍니다, 나비아 씨. 폰타인 사람은 물에서 태어나 물로 인해 재앙을 당하고 있군요. 사람들이 예언을 인과응보라 부르는 것도 이해는 갑니다. 마음에 들지는 않지만요.
아를레키노 씨는 무언가를 바꿀 사람인 거죠?
물론입니다. 그래서 지금 부푸데테 저택으로 가려고 하죠. 볼일도 있고 아이들도 돌봐야 하거든요. 참, 여행자 페이몬, 전할 말이 있어.
그때랑은 다르네. 지난번처럼 바래다 줘라고 하면서 뭔가 얘기할 줄 알았는데.
그 방식이 교묘하고 편리해 필요할 때 쓰고는 하지. 하지만 오늘은 아니야. 그러니 자리를 피해주실 필요는 없습니다. 나비아 씨. 여행자, 기회가 되면 협력하자고 했던 말 기억하나? 원시모태 바닷물에 문제가 생겼다는 건 확실해. 지난번엔 메로피드 요새였고 이번엔 푸아송 마을의 해수면이 상승했지. 이건 모두 신호야. 그래, 난 벽난로의 집에서 손에 넣은 최신 정보를 공유해줄게. 최근 몇 번의 조사를 통해 일부 아이들이 푸아송 마을 근처에서 유적을 발견했어. 꽤 오래전 유적인 듯한데 여러모로 조사할 가치는 충분하지. 시간적으로 봤을 때 예언이나 재앙과 관련이 있을 수 있어. 그리고 상황이 긴박한 만큼 그 어떤 정보도 귀중하지. 내 부하들이 푸아송 마을에 온 건 유적을 탐사하기 위해서였어. 예상외로 재앙이 일어나 지금은 구조 작업을 우선으로 하고 있지만.
그렇군요.
아이들을 데려가고 싶지만 리니와 리넷 그리고 프레미네는 고지에서 푸아송 마을 주민들을 맞을 준비를 하고 있어. 리니가 그러더군. 벽난로의 집 사람을 제외하면 널 가장 신뢰할 수 있다고. 그래서 이 임무를 너에게 맡기려고 해. 벽난로의 집에선 서로 가족이라 부르지. 그런데 리니와 리넷 그리고 프레미네는 벽난로의 집 소속도 아닌 너를 가족이라 부르더군. 그 감정의 진위는 내가 구태여 말하지 않아도 너도 느끼고 있겠지.
조금 기쁜걸.
방금 건 비싸게 팔릴 정보야. 하지만 아이들이 너를 가족으로 여기는 만큼 너에게 공유하는 것도 합리적이겠지.
알겠어. 유적에 다녀오라는 거지? 우리에게 맡겨.
잠깐만요. 저도 같이 가도 될까요?
나비아 씨도요?
안 돼, 안 돼! 지금 마음도 복잡할 텐데 나비아는 쉬라고.
괴롭긴 하지만 그렇다고 이대로 길가 의자에나 앉아서 멍하니 있을 순 없잖아. 재앙이 코앞에 닥친 지금 풀 죽어 있어봤자 아무 의미도 없어. 난 후계자로서 아버지를 실망시키지 않을 거야. 그리고 이건 날 위한 거기도 해. 지금은 집중할 게 필요해. 그래야 마르시악과 실버를 떠올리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렇게까지 말하신다면야 전 이견 없습니다. 여행자, 넌 어떻지?
그런가? 폐허는 푸아송 마을의 남쪽에 있어. 이건 그곳 지도야.
그래, 우리 셋에게 맡겨. 그럼 정리해서 얼른 출발하자.